칠천여 개의 크고 작은 섬으로 이루어진 나라 필리핀. 그 중에서도 루손섬 남서부에 앉은 수도 마닐라는 세계에서 가장 좋은 항만으로 손꼽히는 마닐라만을 낀 항구 도시다. 오랜 스페인의 지배 아래 스페인 문화가 묻어나는 도시로 발달해온 마닐라. 섬으로 흩어진 필리핀에서 마닐라는 역사와 문화, 그리고 종교와 정치, 그 모든 것의 구심점이다. 우리에게 세부, 보라카이 등 이미 이름난 여행지들이 수두룩한 필리핀이지만 이번엔 수도부터 차근차근 가보기로 결정. 그래서 필리핀의 중심 마닐라에서 필리핀 여행의 첫 단추를 끼워본다. 인천국제공항에서 약 네 시간 정도 비행기를 타고 간 마닐라. 필리핀에 여행 간다고 하면 흔히 세부와 같은 신혼여행지를 얘기한다. 하지만 어디에나 아직 드러나지 않은 아름다움이 있는 법. 마닐라 남쪽에 자리 잡은 바탕가스가 바로 그런 곳이다. 바탕가스에서도 가장 hot place라고 한다면 바탕가스 리안에 자리 잡은 마타붕가이 해변. 마닐라와 가까워 여행 코스에 넣기도 좋고 얕은 수심 덕에 온 가족이 여행하기에도 참 좋은 곳이다. 거기다 해양 스포츠도 즐길 수 있으니 만족도는 급상승! 아름다운 바다를 제대로 누리려면 역시 바다 한가운데로 가는 게 최고의 방법이 아닐까? 마타붕가이 해변은 워낙 수심이 얕아서 바다를 즐기기 위해선 깊은 곳으로 배를 타고 나가게 되는데 배 옆으로 거미발처럼 나무로 지지대를 만들어 붙인 독특한 배, 방카를 타고 가기 마련. 날씨가 생각보다 좋지 않았지만 그래도 이 정도가 어디냐며 바다 구경에 신바람이 난다. 삼색이 뚜렷한 열대바다는 언제 보아도 마음을 설레게 하는 마력이 있다. 바탕가스는 특별히 호핑 투어가 유명한데 필리핀 전통 낚시와 스노클링, 제트스키 등을 한꺼번에 즐길 수 있는 해양 액티비티를 통칭하는 것이 바로 호핑 투어. 그 중에서도 스노클링은 호핑 투어의 꽃이라 할 수 있는 코스로 꼽히는데 하긴 열대바다를 누리는데 이만한 게 또 있을까 싶다. 수영을 잘 못해도 겁이 좀 많아도 구명조끼에 스노클링 장비만 있으면 바닷속을 실컷 구경할 수 있으니 말이다. 모두들 입수 순서를 기다리는데 마음은 벌써 바닷속을 누비는지 신바람이 제대로 났다.
필리핀은 스쿠버 다이버들이 사랑하는 포인트들을 많이 안고 있는데 연잭피쉬라는 작은 물고기들이 떼를 지어 다니는 모습은 수많은 수중 사진 작가들을 통해 많이 알려져 있는 필리핀 바다의 대표적 풍경. 물론 어디서나 그 모습을 볼 수 있다고 기대하는 건 조금 어려운 일인가 보다. 그래도 산호초 군락과 그 사이를 누비던 열대어들을 만난다는 건 수상 낙원을 맛보는 기분이랄까? 산호초는 해양 생물들의 사분의 일에게 안식처를 제공할 뿐 아니라 밀림보다 이산화탄소를 더 많이 흡수한단다. 지구를 지구답게 지탱하는 생명의 공동체가 바로 지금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것이다. 필리핀을 포함해 인도네시아까지 펼쳐진 산호초 삼각지대. 코랄 트라이앵글은 전 세계 산호초의 삼십오 퍼센트나 차지하는 거대한 산호초 군락. 이렇게 아름다운 바다를 마음껏 누리고 사는 필리핀 사람들이 부럽기도 하지만 자연이 준 선물을 잘 지키는 것 또한 이들에게 주어진 책임이겠지? 아니, 바다를 끼고 살아가는 모든 인류의 책임일까? 요즘 호핑 투어에서 감초 같은 이 코스는 누구나 도전할 수 있다는 줄낚시! 가는 줄을 내려 낚아내는 것이기 때문에 미터급을 노린다면 곤란하다. 하지만 열대어들을 보다 가까이에서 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나름의 손맛을 보는 재미만큼은 뒤지지 않는다. 오, 정말 낚인다! 미끼 달아 내렸는데 이런 단순한 장비에도 불구하고 낚이는 녀석들이 있다. 이것이 바로 필리핀 전통 줄낚시. 물론 먹기엔 좀 어려운 녀석들이 올라오는데 낚시 좀 한다 하거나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필리핀 트롤링 낚시를 선택하는 것도 좋을 듯하다. 아무튼 손맛 좀 볼 수 있으니 뿌듯한 줄낚시. 마타붕가이 해변. 그 맑은 물 위를 떠다니는 건 대나무로 만든 필리핀 전통 방갈로 발사. 산호 모래가 가득한 해변의 보드라운 감촉도 좋지만 바다 한가운데 둥둥 떠서 즐기는 맛은 또한 바탕가스가 아니면 맛보기 어려운 일이라 이곳에 온 이상 발사를 찾기 마련이다. 바탕가스에선 해변을 즐기려 해도 환경 분담금을 내야 하는데 쉽게 주어진 것에 대한 감사함을 아는 것 같아 기꺼운 마음에 지불하게 된다.
거기다 마타붕가이의 명물, 발사 위에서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먹는 해산물의 맛은 그야말로 일품이라고들 칭찬이 자자하다. 그러니 어디 그냥 지나칠 수 있을까? 바다 위에서 먹는 seafood인 만큼 싱싱함은 기본. 새우에 가재에 생선까지 종류별로 올라와 있어 우선 풍성함의 기분부터 만족하고, 덤으로 곁들이는 돼지와 닭 바비큐도 먹음직스럽게 익어가는 걸 보노라면 냉큼 꼬치 하나 집고 싶은 유혹이 밀려온다. 드디어 다 차려진 seafood 바비큐. 달달한 소스에 숯불의 풍미가 더해져 손이 가고 또 가는 맛. 어디서나 쉽게 먹을 수 있는 새우는 필리핀 seafood의 기본 메뉴다. 여기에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필리핀만의 맛, 알리 망고 crab 등장. 바다에서 알을 낳고 민물에서 자란다는 이 독특한 게는 껍데기채 먹는 게 제맛이라고. 씹는 맛이 그야말로 일품이다. 살맛이야 새우든 가재든 할 것 없이 통통하게 꽉 차올라 있어 말 그대로 살맛 난다. 필리핀 특유의 바나나 밥. 요건 정말 윤기가 자르르 식욕을 부른다. 에메랄드빛 바다에서 갓 잡아 올린 싱싱한 가재와 게 등 해산물은 바탕가스 바다 그 자체. 탱탱한 살은 씹을 틈 없이 사르르 녹는데 그 깊은 바다의 여운은 진한 감동으로 밀려온다. 배도 두둑히 채웠겠다. 다음 즐길 거리는 해양 액티비티에서 가장 무난하고 단순하면서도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바나나 보트. 이젠 수상 액티비티의 기본이자 워밍업으로 세팅되는 분위기이지만 여럿이 함께 탄다는 데서 즐거움은 배가 되기 마련이다. 본격적인 출발과 동시에 터져나오는 건 환호성. 지인들과 함께라서 더욱 즐거운 바나나 보트. 무동력 보트에 몸을 싣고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제트스키 운전자에게 운명을 맡겨야 하는 단순 액티비티지만 시원한 바닷바람 제대로 맞아가며 바다 위를 누비는 그 맛이란 말해 뭐할까? 제트스키도 타볼만 하고 패러세일링도 원한다면 체험이 가능하다고. 필리핀 바다를 품 안에 안아볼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여러 가지. 방법에 따라 느끼는 감도와 짜릿함 또한 다르지만 심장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자기에게 알맞은 액티비티를 고르는 재미도 있다. 급커브를 도는 제트스키와 함께 바닷속으로 떨어지는 건 이젠 누구나 다 아는 수순인데 왜 이리 재미있는 걸까? 즐거운 비명과 웃음이 동시에 터져나오는 개구쟁이 같은 바나나 보트.